계속해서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근데 막상 React로 만들고 나니까 너무 좀 코드가 거지 같아요. 그래서 이걸 좀 개선을 해보겠습니다. 놀랍게도 이 React가 이천십삼 년인가 나왔는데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에는 이렇게 했었어요. 근데 이게 아무튼 이렇게 처음에 나왔습니다. 상태 관리를 이, 그때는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아예 이렇게 이것도 간단해진 거예요. 이것도 간단해진 거고 그 state의 props라는 걸로 전달을 해가면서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함수형 component가 아니라 클래스형 component로 만들었어요. 더 안 좋았던 시절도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거. 실제로 React class component라고 치면, 자, 보이시나요? 이런, 아, 잠깐만, 지금은 좀 치환이 된 건데 <clears throat> 이거 보이시나요? Class extends component 한 다음에 이 props는 전달하고 여기 props에서 꺼내오고 굉장히 어려운 방식으로, 심지어 이렇게 render 해주는 시점에서 이게 실행된다 뭐 시점도 다 알고 있어야 됐어요. 이게 어렵죠? 그러니까 좀 세분화 해놓은 거예요. 그냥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기능을. 근데 다행히 지금 배우는 건 좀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지금 좀 버전 업데이트를 많이 해서 <coughs> 저런 props를 이용하는 방법도 다 hook을 이용한 방법으로 바뀌었고, 이 클래스를 이용한 방법도 전부 순수 함수 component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쉬워졌어요, 훨씬. 제가 실제로 처음 일을 할 때는 놀랍게도 저 hook이, 이 hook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coughs> 지금도 오래된 React 코드 보면 그렇게 쓰여 있는 것도 있어요. 다 패치를 하겠지만. 자, 아무튼 잘 되는데 음, 좀 바꿔보겠습니다. 개선을 해보겠습니다. 카운터는 그대로 두고 저희 문제점을 좀 해볼게요. 클릭 클릭 함수가 이렇게 render 될 때마다 바뀌는 이걸 좀 없애야 돼요. <coughs> 얘를 어떻게 없앨 거냐면, 어 그거 그 자료가 어딨지? 잠시만요. 제가 이거를 여기다 빼놨죠. 자, 이거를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이 React의 어떤 그런 내부 모듈이 당연히 있겠죠. 자, 얘는 이제 이 카운터를 이렇게 정의하고 함수를 이렇게 정의했잖아요. 저희가 얘를 fetch해주는 이걸 다 주석 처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떼요. 그냥 이것도 영으로 만들어요. 그러면 너무나 당연하게도 너무나 당연하게도 실행을 해보면 아무것도 동작을 안 해요. 그죠? 완전 다시 초, 초기로 돌아간 겁니다. 근데 제가 여기다가 어떤 걸 해볼게요. 데이터는 React에 useState라고 해볼게요. 그냥 이런 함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잠깐만요. 이거 아 이거 왜 이러더라? 잠깐만요. 얘가 지금 안 나오는데 안 되는 이유가 const 데이터는 React의 useState. 이거 왜 안 되지? 아무튼 에러가 좀 있었는데 뭐 버전 문제인가 그런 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되는 버전으로 좀 바꿔주고 아니면 뭐 오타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이 부분 일단 다 주석 처리해줍니다. 그리고 다 뗐죠? 이 함수들도. 그러면 아까 그 상태예요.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 제가 아까 데이터라고 쓴 거에 뭐가 들어왔죠? 보이세요? 이 undefined랑 f가 들어왔는데 f는 뭐냐면 그냥 함수라는 소리, 함수. 어떤 함수가 들어왔어요. <coughs> 보이죠? 이름은 bound me라는 어떤 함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저희가 useState라는 걸 쓰면 인자값을 두 개 돌려줍니다. 첫 번째가 이 현재 상태값 state를 돌려줘요. state. 그리고 두 번째가 이 modifier, 그러니까 state를 수정하는 함수를 돌려줍니다. 데이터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거예요. <coughs> 자, 근데 하나도 이해가 안 되시죠? 무슨 소리냐면 천천히 다시 해볼게요. 아, 그리고 그 전에 여러분 이걸 좀 중간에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CodePen에 들어가서 자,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데이터는 바나나랑 토마토예요. 제가 이걸 되게 좋아한다고 해봅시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근데 제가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제일 좋아하는 과일, My favorite fruits, fruit라고 해볼게요. 이게 맞나, 스펠링이? 프 fruit, 잠깐만요. 기억이 안 나네. Fruit 맞는 것 같은데? 아, 에프알이네. 네, fruit이라고 해볼게요. 자, 그리고 이게 my second 뭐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거라고 해볼게요. My second favorite이라 해야 되나? 말이 안 되는데. Second fruit이라 해볼게요. 그리고 데이터를 이렇게 써주면 그냥 my favorite fruit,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가 들어갈까요? 그냥 one이랑 two로 해볼게요. 너무 헷갈리네요. 이름이 헷갈리니까. 제가 console log one 찍으면 뭐가 들어갈까요? 바나나가 들어가요. 콘솔 보이시나요? 이게 이해되세요? 그냥 one에 얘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 이거 규칙 규칙. 그래서 제가 투 하면 뭐가 될까요? 당연히 토마토가 들어갑니다. 이해, 이해되시죠 이거? 그러니까 이해는 안 돼도 어떤 규칙인지는 알겠죠? 그냥 이거를 이렇게 비구조화 할당으로 풀 수, 풀어 쓸 수 있는데 똑같아요. 제가 이걸 데이터라 안 하고 아까 두 개 들어있었잖아요, 배열에. 여기를 카운터로 하고 얘를 modifier라고 해볼게요. 그냥 수정하는 애. 자, 그러면 찍으면 당연히 그냥 똑같이 들어가겠죠. 당연히 딱 찍어주면 들어갑니다. 근데 데이터가 정의되지 않았대요. 데이터가 없으니까, 저희 없어, 없앴으니까 이거 없애, 없애야죠.
중괄호 빠졌어요.
잠깐만요. 네, 잘 되죠? 중괄호가 어디 어떤 거죠?
그, 액, 그, 또, 뭐, 아, 아, 아니요.
이거요?
들어가요.
네, 조금 작아서. 아무튼 첫 번째 함수가 이거예요. 인자가. 두 번째 함수는 그냥 이런 함수가 들어옵니다. 이거 알 필요 없어요. 그냥 얘가 수정해준 함수인데, 자, <coughs> 자 보여드릴게요. use state 할 때 초기 값을 그냥 여기 적습니다. 전 영으로 해볼게요. 그 다음 이 변수가 이거고 이 수정한 함수가 이거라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저희 문제점이 뭐였죠? 뭔가 바뀔 때마다 이 렌더링 하는 짓을 계속 해줘야 돼요. 이거 너무 불편하죠? 최초 렌더링만 해주고 여기 카운터라고 해봅시다. 자, 그리고 버튼 onClick을 했을 때 어떤 함수를 실행해 볼게요. 함수 이름은 그냥 함수라고 해볼게요. Function이라고. 아니 뭐 do modify라 해볼게요. 수정한다고. 자, 그러면 onClick을 하면 do modify 함수가 실행됩니다. modifier에 이런 값을 넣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보이시나요?
이 함수를 쓰게 되면 얘가 알아서 변경을 감지한 다음에 돔을 다시 re-rendering 해줘요. 그, 규- 그 기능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보통 어떻게 쓰냐면 카운터를, 여기선 카운터잖아요. 카운터를 세팅해준다는 의미로 set counter라고 씁니다. 이건 이제 필요 없으니까 또 modify를 하게 되면 set counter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카운터는 그냥 카운터 값이 카운터에 일 증가시켜주면 되잖아요. 이게 코드가 길어 보이는데 이 주석 다 떼면 몇 줄 안 되죠. 훨씬 간단합니다. 그냥 제가 이 중간 과정을 말씀드려도 사실 지금 막 그게 완벽히 이해가 돼서 어떻게 동작되는지 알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두 개의 변수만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지금 만들었죠. 뭐 저희가 HTML element를 불러온 것도 아니고 뭐를 어떻게 막 바꿔준 것도 아니고 불러와서 수정해주고 이런 복잡한 로직들이 없고 그냥 보이시나요? 이거 그냥 선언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얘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지금은 간단한 숫자인데 이 안에 막 이런 복잡한 배열과 객체들이 들어가 있으면 어떨까요? 에이치티엠엘로 하기에 더더욱 힘들겠죠? 관리도 잘 안되고. React로는 그냥 이거 배열이어도 여기다가 set state, set count 하고 여기다 배열에 뭐 추가해주면 돼요. concat으로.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좀 이런 상태 관리하는 부분이 굉장히 간단해집니다. 기본적으로 작업할 때보다. 지금은 확 와닿진 않을 거예요. 뭐 처음엔 솔직히 카운터 만드는데 이렇게. 아무튼 지금 해보면 잘 돼야 되는데 왜 안 되냐면 저장을 안 해준 게 아니라 set count, 이름이 틀렸죠? 카운터죠. 네, 이렇게 하면 굉장히 코드를 짧게 썼는데도 잘 동작하죠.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HTML 씨에스에스로 만든, 잠깐만, 거를 열어볼게요. 라이브 서버로. 자, 중간에 이상한 게 껴있는데 제가 좀 뭘 잘못 복사했어요. 이상한 게 삭제가 안 됐나봐요. 잠깐만요.
저기
Console log 데이터 위쪽에.
이상, 이상한 걸 넣어놔서. 자, 아무튼 자, element를 딱 봐요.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자, span이 다 바뀌는 거 보이세요? span이 교체가 되죠, 아예. 자, 근데 React를 해볼게요. 실제로 제가 자바스크립트로 만든 게 root 안에 딱 들어갑니다. 이거 클릭해볼게요. 이거 보이시나요? React는 딱 변한 부분만 바꿔요.
훨씬 효율적이죠, 관리가. 딱 그러니까 뭐 이렇게 주변의 것들을 바꿔서 뭔가 그런 걸로 인해 일어나는 부작용을 side effect라 부르거든요. 이 side effect가 일어나지 않, 그러니까 안 일어나게 좀 세분화해서 감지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아무리 클릭을 해도 얘랑 관련된 것만 딱 바뀌죠. 물론 React도 서비스가 커질수록 좀 그런 걸 관리를 컨트롤 잘 해줘야 되긴 해요. 뭐 완전 쉽진 않겠죠. 그리고 제가 <coughs> 좀 좋은, 일단 여기까지 React를 사용한 방법.